어, 가차 없습니다. 바이킹 선수. 자, 상대방의 가드가 단단한 만큼 pounding 한 방 한 방이 정확. 전국에 계신 격투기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르입니다. 자, 오늘은 스트리트 비프에 나온 지금 소개되고 있는 이 백인 선수입니다. 예, 또 외모랑 어울리지 않게 싸움을 굉장히 잘하는 스트리트 파이터를 발굴해냈습니다, 여러분. 어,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 스트리트 비프에 출연한 어, 해변 선수를 다뤘었는데 해변 선수도 외모랑 어울리지 않게 굉장히 싸움을 잘해서 큰 이슈가 됐었죠. 오늘 소개하는 선수는 어, 이천이십 년 올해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에 처음 스트리트 비프에 데뷔해서 지금, 어, 팬들 사이에서 해변이랑 한번 싸워봐라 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어, 굉장한 실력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백인 선수가 바이킹 선수입니다. 약간 몸에, 어, 군살도 없고, 어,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죠? 근육의 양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예, 굉장히 호리호리한 몸매로, 어, 경기에 임하다 보니까 오우, 예, 상대방 선수에 비해서 작아 보입니다. 자, 일단 그라운드로 갔습니다. 저승사자 선수 상위 포지션에서 컨트롤 해주면서 pounding 하려고 하는데 지금 왼손이랑 오른손이 분리되고 있죠. 바이킹 선수 submission 노릴 것 같은데요. 트라이앵글. 자, 오른발 삼각조르기 노립니다. 자, 하지만 바이킹 선수의 다리가 올라가기 전에 저승사자 선수가 컨트롤 잘해줬습니다. 오, 오모플라타. 자, 옆으로 돌아주면서 어깨를 꺾어버리는 기술이죠. 아, 하지만 close guard로 돌아오려고 합니다. 자, 팔 분리시키려고 하는 게 다시 트라이앵글 노리나요? 굉장히, 어, 고난이도의, 어, 복잡한 grappling 심리전이 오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도 끝나고 난 다음에, 어, 약간 분석 방식으로 이 바이킹 선수의 테크닉을 살짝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삼각조르기가 들어간 것 같은데 오른쪽이 안 보입니다. 오른쪽 다리가 얼마나 깊게 들어갔냐가, 어, 관건일 텐데, 어, 일단 저승사자 선수의 손은 가로질러 갔습니다. 이러면은 초크가 굉장히 타이트하게 들어갈 거거든요. 오, 근데 armbar로 바꿨습니다. 순간. 자, 얼굴을 가로질러 갑니다. 다리 팔 쫙 펴지죠. 어우, 예, 아파 보입니다. 아, 바로 탭 나옵니다. 야, 해변 선수는 초크 장인이었는데 저승사자 선수도 grappling 장인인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 스트리트 비프 데뷔전을, 어, 트라이앵글 초크로 가져갈 뻔 하다가 중간에 심리전으로 armbar 섞어주면서 armbar로 탭 받아내는 바이킹 선수였습니다. 자, 방금 바이킹 선수가 나왔고요. 이번에는 파란색 옷을 입고 있는 스펜서 선수와 싸웁니다. 바이킹 선수의 두 번째 경기예요. 이 경기는 이월에 열렸던 경기입니다. 아까 소개한 경기는 일월, 지금 나오고 있는 경기는 이월. 자, 경기 시작합니다. 마찬가지로 종합격투기 룰로 진행이 됩니다.
자, 아까 경기랑은 다르게 일단 타격전을 펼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오! 자, 바이킹 선수의 오른손이 명중있지만 takedown 당합니다. 스펜서 선수의 정확한 타이밍에 takedown. 오, 바이킹 선수 armbar 노리나요? 왼다리? 어, 아닙니다. 고고플라타. 정강이로 목을 조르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submission이죠. 오, 지금 되게 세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근데 와, 목이 꺾이고 있는 게 보이는데 탭이 안 나옵니다. 와, 스펜서 선수 어마어마합니다. 오, 근데 armbar. 자, 이거는 악으로 버틸 수 있는 기술이 아니죠. 다쳐요, 버티면은. 자, 근데 어, 스펜서 선수 양팔이 지금 어우, 분리됐습니다. 자, 트라이앵글 섞어주지 않습니다. 어우, 다시 close guard로 돌아옵니다. 자, 굉장히 어, 화끈한 grappling 공방이 오갔습니다. 바이킹 선수도 어, grappling specialist인 것 같네요. 자, 왜 해변 선수랑 비교하는지 대충 이해가 갑니다. 자, 일단 스탠딩 상황. 펀치 주고받는 양 선수. 살짝 지쳐 보이죠? 방금 굉장히 치열한 grappling 공방이 오갔기 때문에 어, 체력이 조금 저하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knee kick! 자, 목 잡습니다, 바이킹. 오, guard pull하죠? Guillotine choke 노리는데, 자, 허리 핍니다. 온 힘을 다해서 걸고 있다는 거거든요. 예, 탭 나옵니다. 와, 바이킹 선수 주짓수 specialist이네요. 고고플라타, armbar triangle, 오모플라타, 그리고 오늘 경기도 armbar로, 예, 두 경기 연속 armbar 승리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소개할 바이킹 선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가장 최근 경기예요. 이천이십 년 삼월에 열린 경기입니다. 일주일도 되지 않은 경기. 자, 지금 바이킹 선수가 소개되었고요. 어, 왼쪽에 모히칸 스타일의 헤어스타일을 하고 있고 수염이 긴 선수는 어, 도살자 선수입니다. 자, 바이킹 선수와 도살자 선수의 경기, 오늘 소개할 마지막 경기입니다. 자, 바이킹 선수 사우스포. 오, 스탠스 자유롭게 바꿔주면서 들어갔지만 들어가면서 한 대 맞습니다. 오, 하이킥까지 노립니다. 오, 바이킹 선수 지금 경기들마다 텀이 한 달, 한 달, 한 달인데 한 달씩 점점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스위치 굉장히 자유자재로 해주고 있네요. 이번 경기는. 심리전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자, 킥 캐치까지. 야, 타격 센스 나쁘지 않은데요? Knee kick! Elbow까지. 오, 레프트 하이킥 명중합니다. 자, 목 잡고. 야, 이 선수 굉장히 좋아하는 패턴이죠. Guillotine. 자, 지금 필사적으로 방어하고 있는 도살자 선수 상체 일으켜 세우면서 목 빼내려고 안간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과연 뺄 수 있을지.
자, 오히려 어, choke가 안 걸릴 것 같으니까 그것을 미끼로 full mount로 뒤집어버리는 바이킹 선수입니다. 포지션을 역전했어요. 자, pounding! 어, 가차 없습니다. 바이킹 선수. 자, 상대방의 가드가 단단한 만큼 pounding 한 방 한 방이 정확하지 않으면은 오히려 어, 때리는 사람의 체력이 빨리 저하될 수 있죠. 자, 지금 팔이 분리되면은 armbar나 triangle 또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바이킹 선수가 좋아하는 포지션 나오고 있어요. 도살자 선수의 오른손이 지금 어, 예, 풀리긴 합니다. 자, 이제 도살자 선수의 왼손이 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 elbow! 자, 손 높이 올라가고 pounding. 아, 도살자 선수 굉장히 방어를 잘해주고 있긴 한데 약간 bridge 같은 움직임으로 어, 저 full mount 상황에서 탈출하는 게 어떤가 싶은데 네, 뭐 그럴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지금 많이 맞고 있죠. 자, 일단 일 라운드 끝납니다. 일 라운드 버텼어요, 도살자 선수. 자, 바이킹 선수 카리스마가 어마어마하죠. 저도 이제 슬슬 어, 이 선수가 해변 선수랑 붙으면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해지고 있습니다. 스트리트 비프에서 꼭 성사를 시켜줬으면 좋겠네요. 자, 바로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일단 첫 번째 라운드는 어, 바이킹 선수가 너무 압도적이었는데 과연 두 번째 라운드는 조금 다를 수 있을지. 자, 모든 경기는 standing 상황에서 시작합니다. 바이킹 선수 grappling이 주특기이긴 하지만 어, 타격에서도 밀리지 않았거든요. 이전 경기들 보면은. 자, 킥 섞어줍니다. 아까 잠깐 봤을 때 어, elbow나 클린치, 빰 클린치도 잘 섞어주는 거 보니까 무에타이도 잠깐 배운 것 같긴 해요. 자, 훅 던지면서 들어가 봅니다. 거리 좁혀지고 knee kick. 자, 거리 좁히고 오우! 들어 올리고 내동댕이 takedown 시켜버립니다. 그리고 full mount. 자, 일단 도살자 선수가 어떻게든 붙들어 매고 있는데 어, 목을 잡으면서 컨트롤 해주고 있습니다만 아시겠지만 guillotine choke를 끝내려면은 내 허리를 펴주면서 그걸 지렛대 원리로 이용하면서 목에다가 압박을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full mount처럼 상대방의 하체가 전혀 컨트롤이 안 될 때는 예, 그냥 단순히 붙들고 있는 거지 submission을 끝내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예. Elbow pounding을 너무 많이 맞다 보니까 심판이 거기서 경기를 끝내버립니다. 아, 바이킹 선수의 지난 세 경기를 돌아봤을 때 도살자 선수가 가장 잘 싸워주긴 했는데 그래도 예, 바이킹 선수의 적수는 되지 못했습니다.
자, 어쩌다 보니까 또 grappling specialist가 나왔네요. 자, 첫 번째 경기에서 takedown이죠. 저승사자 선수가 경기를 그라운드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양 선수 목과 팔 컨트롤에 치열한 어, 싸움을 합니다. 자, 이 장면 보시면은 바이킹 선수가 저승사자 선수의 이두근을 밀어주면서 어, 자신의 발을 올리려고 합니다. 이 발과 이 발을 올리려고 하는데 이 손목을 내리면서 발을 올리려는 거는 어, 이쪽 위로 자신의 발을 넘겨서 armbar나 트라이앵글 같은 예, submission을 노리겠다는 의도입니다. 이 자세에서는 아무래도 트라이앵글의 가능성이 더 높았겠죠. 그리고 계속해서 양 선수가 치열한 포지션 싸움을 하는데 바이킹 선수는 저승사자 선수의 왼쪽 다리를 컨트롤 해주면서 옆으로 넘겨줍니다. 어깨 너머로 자신의 무게를 싣고 양발로 저승사자 선수의 어깨를 컨트롤 해주면서 비트는 오모플라타라는 기술을 시도하는데요. 저승사자 선수가 온몸의 무게중심을 이쪽에다 싣다 보니까 바이킹 선수도 마음 놓고 어, submission 기술을 쓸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경기 마지막 장면입니다. 예, pounding을 맞으면서도 팔을 놓지 않죠. 다리를 올리는 순간 자신의 무게를 이용해서 어, 저승사자 선수를 꼬꾸라 넘어뜨려 버립니다. 이렇게요. 허리의 힘과 다리 힘으로 이렇게 넘긴 겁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스킵하고 바로 세 번째 경기로 가겠습니다. 아까 해설할 때도 말씀드렸던 부분인데요. 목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으면서 guillotine choke로 경기를 가져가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도살자 선수가 필사적으로 목을 방어해주고 그 타이밍에 아예 상체를 일으켜 세워버려가지고 덮쳐버립니다. 어, 초크는 포기하는 대신 풀 마운트를 가져가기로 선택한 바이킹 선수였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경기 마지막 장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바이킹 선수가 도살자 선수의 왼팔을 꽉 붙들어 매고 있잖아요. 이건 언제든지 armbar나 트라이앵글 같은 submission을 노릴 수 있겠다라는 어, 셋업입니다. 다시 말해서 함정을 파고 있는 건데요. 지금도 이렇게 펀치를 날리는데 오른손 펀치를 한 다음에 이 손을 그냥 낚아채 버리면 submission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 pounding으로 조금 더 유리하다고 판단을 했나 봅니다. 네, pounding으로 경기를 가져가는 바이킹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꿀잼 격투기 영상으로 인사드린 차도르였습니다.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